자, 이번에 알아볼 영상 김현족의 대포격, 저걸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고양이 무기가 6개 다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가자부의 병폭탄이 고양이 무기로 있어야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고양이의 무기가 이렇게 6개가 다 있으셔야 됩니다. 격려의 음악하고 약탈의 칼까지 해서 가자부의 병폭탄을 받는 순간 쟤네들과의 우호도가 생기면서 우호도를 이제 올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우호도 올리는 방법은 테토루 고양이와 함께 가자부의 둥지를 찾아가셔갖고 가자부 한 명을 꼬셔내서 같이 전투를 하면은 퀘스트를 완료할 때 가자부와의 우호도가 상승되는 그런 거니까는요. 예, 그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같이 데리고 그냥 사냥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돼서 고양이를 데리고 가. 고양이하고 결국에는 쟤네가 다 이제 형님 그거 아시죠? 고양이 이제 친구 만드는 법은 알죠? 다른 막 부족들 있잖아. 고양이 부족들. 걔네들 막 친구 되잖아. 얘를 제 옆에 갖다 주면은 친구를 먹어갖고 같이 싸워. 쟤네랑. 쟤네랑 같이 몇 번 싸우면 우호도가 올라가. 그래서 저렇게 가자부 3마리 4마리 있는데 가면은 막 티모 그 실명탄 같은 거. 나 그거 한 번 봤어. 여태까지. 여기 고양이가 오면 아마 친구가 될 거야. 이봐 말하잖아. 막 지들끼리 막 난리 났지 지금. 응? 봐봐 봐봐 저기. 자, 친구 됐잖아 이렇게. 형님 이런 거 처음 보죠? 내 방송이니까 이런 거 나오는 겁니다 형님들. 이거 아무도 안 해. 이거 귀찮아서. 이봐 이봐 이봐. 응? 따라오잖아요. 쟤하고 같이 싸우면은 이제 우호도가 쌓여 이제. 근데 여기에 오시려면 형님들 저거 우호도가 돼 있어야 돼요 형님들. 자, 이제 나오면은 가자부랑 같이 된다고. 싸운다고 가자부랑. 이거 한번 하고 나면 저게 쌓여요. 얘네들도 용역이라서 용역들하고 이게 우호도가 생기면은 잡아볼게 내가. 잡으면은 그냥 패. 겁나 패. 겁나 패. 가자부가 엄청 도와주잖아 저거 봐. 큰일났다 너 기간테 너 큰일났다. 이거 너 큰일난 거다 진짜. 타임 어택 나올 필이다 이 정도면. 자, 형님들 잠시만요. 지금 이거 한번 보고 계세요. 잠깐만. 가자부 이제 저 올라간다고. 오, 타임.
아, 뭐야. 오케이. 이거 먹고 나면 좀 보여드릴게요. 나가서. 저 올라가지, 올라가지. 저거 봐. 저 우호도가 올라가잖아. 동료 우호도. 얘를 갖다가 저렇게 사냥을 하면은 저렇게 우호도가 올라간다고. 그러면 쟤네들이 나와서 도와준다니까요. 나중에 이거 우호도가 그게 되면은. 자, 이제 김현족과 그 우호도가 5레벨을 달성하신 분들은 맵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김현족의 대포격이라고 생겨요. 그러면은 몬스터랑 이렇게 싸우게 되면 한번 싸워볼게요. 자, 이쪽에서 몬스터하고 싸우게 되면 쟤네들이 포격을 합니다. 자, 일단 한번 때려볼게요. 때리는 데까지. 자, 이쪽으로 데려갑니다. 얘한테 보여주게. 자, 도와달라고 나팔을 불었죠? 그러면은 쟤네들이 나옵니다. 일사불란하게. 자, 올 때까지 기다려보고. 자, 나오죠? 우리 김현족들이 대포 쏘는 거 보세요, 형님들. 자, 이런 식으로 꽤나 많은 딜이 들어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은 딜이 들어가요. 자, 엄청 한 열댓 마리가 나와갖고 제가 보기엔 한 2, 300, 300 정도의 딜은 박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는 요거 한번 이용해 보실 분들은 또 어차피 할 것도 없잖아요. 이제 컨텐츠가. 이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양이 무기 받는 방법 제가 자세하게 또 영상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전에 뒤로 넘기셔갖고 한번 찾으셔서 금방 확인하신 다음에 그거 따라서 하시면은 저 폭파병 받으실 수 있으실 거니까, 예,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